우리는 낚시광 피싱코리아 씨호크 피코 프렌즈.
안녕하세요. 피싱코리아 대표 비꺽지 김용돈입니다. 자, 이번에 이제 새로 나온 우리 그, 어, 초경량 스피닝 더블 핸들 SDAC 제품을 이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진짜 그, 진짜 현존에, 현존에 지금 존재하는 모든 어떤 그 소재, 재료들을 가지고 가장 가볍게 만들 수 있는 이제 그런 제품이 이제 나온 건데요. 어, 어, 제품은 이제 주로 이제 다이와, 우리가 다이와라고 리, 어, 스피, 어, 시마노를 주로 많이 쓰는데, 어, 다이와 스피닝 릴에 이제 호환되도록 나온 핸들이고요. 그 다음에, 어, 다 되는 건 아니고, 하, 이게 보면 이제 같은 뭐 다이와나 시마노 제품끼리도 연식에 따라서 조금씩 틀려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호환 그 리스트를 저기 우리, 어, 이 제품 소개 상세 페이지 저에 같이 넣어놨으니까 그걸 보고, 어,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는 이제 매장에서 직접 확인하고 구매하시면 제일 좋죠. 인터넷 사신 분들이 되는 줄 알고 이제 그냥 시켜봤다가 안 돼서 반품하는 케이스가 있으니까 이제 그것도 좀 참고 주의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 제품이 이제 가벼울 수 있는 이유가, 어, 이제 두랄루민보다 더 강하고 더 가벼운 소재인 칠공칠오 알루미늄. 어, 이제 사전을 찾아보면, 어, 초고강도 알루미늄이고, 어, 항공기 제작하는데 사용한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강도라든가 이제 부식성을 이제 더 높이고 이제 부식성을 더 줄인 이게 이제 지금 칠공칠오 알루미늄이라고 보면 되고, 그 다음에 또는 뭐 이제 가공이나 용접 이런 것들이 좀 더 필요한 그런 알루미, 어, 저, 어, 소재라면 그때 두랄루민을 쓴다. 이렇게 이제 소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칠공칠오 알루미늄을 사용해서 최대한 강도를 높였다. 아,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제 그 다음에 요거죠. 이제 아크릴 핸들, 아크릴 노브. 이게 지금 보면 이제 플라스틱보다는 또 더 비싸고, 그 다음에 그 플라스틱은 이제 우리 그 자외선을 많이 받게 되면 어떻게 돼요? 막 바스락바스락 이제 부식이 되거나, 이제 부식이 되면서 이제 망가지죠. 예, 이제 부서지죠. 근데 이거는 이제 유브이에 훨씬 강합니다. 그래서 그래도 좀 꽤 오래 갈 것이다. 예, 반영구적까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유브이에 강하서 오래 쓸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어, 어, 할 수 있는 그런 소재예요. 어, 뭐 아크릴인데 이게 이제 뭐 피엠엠유라고 이제 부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가벼워질 수 있었던 게 이렇게 칠공칠오 알루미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크릴 소재를 사용해서 만들었는데, 그 얼마나 가벼워졌냐? 이게 지금 팔십 밀리미터, 이번에 두 가지예요. 사이즈가 팔십 밀리미터, 백 밀리미터 이 두 가지인데, 어, 지금 요렇게 이제 아크릴 노브 같이 붙여놓은 거는, 어, 팔십 밀리미터는, 어, 십육 그램, 겨우 십육 그램, 겨우 십육 그램. 그 다음에, 어, 요 백 밀리미터는, 어, 이십일 그램. 이거밖에 안 돼요. 이거밖에 안 돼요. 그 다음에 실은 이제 기존에 저희가 뭐 지금 뭐 베이트릴 용 더블 핸들, 그 다음에 요거 이전에도 알루미늄으로, 완전히 알-, 알루미늄으로 된 거, 이런 것도 이제 먼저 나왔었죠. 이제 그런 건 좀 무거운데, 어, 요거, 요런 걸 좀 팔아보니까 이제 좀 뭐 덜 예쁘다, 이런 또 분이 있어요. 난 이쁜 거보다 뭐 적당히 가볍고, 그 다음에 좀 이쁜 것도 중요하다. 근데 이쁜 거는 어쩔 수 없이 <laughs> 이 알루미늄 노브를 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최근에 개발한 것들 중에 가장 그래도 좀 고급스러운 알루미늄. 요게 지금 티탄 칼라죠. 어, 요 티탄 칼라 같은 경우는 이제 알루미늄에다 티탄을 뭐 다시 입히고, 그 다음에 불로 또 지져서 이런 광, 어, 이런 색깔 낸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좀 가격이 좀 비쌉니다. 그래서 이제 왜 비싸냐 라고 하는 분들도 있는데, 여기 지금 티탄 칼라, 요 파란색이 이제 티탄을 이제 어떤 열로 해서 만든 칼, 칼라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비싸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총 크게 이제 세 가지가 좀 있어요. 이제 하나씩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칼라는, 아, 요게 이제, 이제 삼십삼 그램. 요게 삼십삼 그램. 그래도 예전에 보통 한 오륙십 그램 하는 것보다는 훨씬 가벼워졌죠. 어, 일본에 뭐 다들 뭐 많이들 사용하는 거 <laughs> 비슷, 되게 무겁단 말이에요. 막 오륙, 아, 오십 그램? 육십 그램? 막 그렇게 나갑니다. 근데 얘는 삼십삼 그램이니까 어쨌든 많이 줄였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다 이제 이게 지금 보면 좀 가격이 기존에 우리가 나왔던 것보다 좀 비싼 편인데, 왜냐면 이게 다 씨엔씨 가공한 거예요. 어, 씨엔씨 이제 그 쓰리디로 다 그, 그 설계도를 이제 기계에다 입력해서 해두면 이제 기계가 막 자동으로 그 똑같이 따라 이제 깎는 거죠. 그래서 아주 비싼 장비를 가지고 다 일일이 깎아서 만든 거기 때문에 좀 가격이 좀 나간다. 그래도 아마, 어, 글쎄요. 기존에 이게 얼-, 이런 류들의 핸들이 얼마인지 아시는 분들은 깜짝 놀랄걸요. 그죠? 예. 예, 굉장히, 어쨌든 이걸 우리가 중국에 이제 좋은 공장에서 이제 만들어 오는데, 여기 이제 뭐, 일본에 뭐 삼사십만 원짜리 만들어주는 그 공장 같은 데예요. 어, 어쨌든 우리는 그냥 최대한, 최대한 가성비 있게 내는 게 우리 회사의 어떤 기본적인 그, 그 사업 목표이기 때문에, 어, 어, 박리다매라는 그 개념도, 어, 비슷하죠. 어쨌든 좋게 잘 만들어서 싸게 팔겠다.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이렇게 낸 건데, 원래는 되게 비쌉니다. 두 배 이상? 어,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이런, 이런 류로 만들어진 것들이 지금 다 그 정도 가격이 다 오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처음에 이제 출하할 때, 어, 기본적으로 이제 다이와 모드로 돼 있어요. 다이와 모드. 다이와 모드 어때요? 앞에 뭐 튀어나온 게 없고, 시마노 모드는 요 앞에 이제 여기 튀어나온 게 있어요. 스크류가 앞에 좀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게 지금 다이와 타입, 시마노 타입이라고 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이 다이와 타입으로 먼저 나옵니다. 그래서 그냥 다이와 릴에다가, 어, 갖다 꽂으시면 돼요. 다이와 릴.
지금 저희가 이제 준비된 게 이제 저희가 그 다이와에다가 저기 그 받아서 판매하는 이제 다이와 엑셀러라고 하는 이제 십만 원 초반에 그런 릴인데, 얘가 보면 이렇게 어, 핸들이 통 핸들이죠. 통 핸들. 자, 이걸 빼고, 이걸 빼고 그냥 넣으면 그냥 끝났어요. 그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다이아몬드로 되어 있으니까, 다이아몬드로 되어 있으니까 그냥, 그냥 꽂아주면 끝납니다. 하, 그 다음에 뭐 풀릴 땐 뭐 다시 뒤로 제껴서 풀어주시면 되고, 왼쪽 어, 우핸들, 좌핸들 뭐 이제 그건 알아서 이제 취향대로 쓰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써보시면, 이건 써보신 분들만 알아요. 에이, 이게 무슨 필요가 있어. 낚시를 좀 오래 하셨던 분들, 어, 저, 저, 저 이제 이렇게 원핸들로 된 거를 쓰시다가, 에이, 그게 뭐가 필요 있어. 그래도, 그래도 우리 이제 스태프분들도 지금 여러분들 낚시 고수도 많은데, 아, 그래도 일단 한번 써봐봐요. 자, 어, 이거 뭐야? 뭐가 확 달라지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한 효용성은 따로 얘기 안 하겠습니다. 이제 밸런스가 맞으니까 아무래도 그냥 잘 돌아가죠. 자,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다이아 것도 한번 붙여볼까요? 다이아 거, 다이아 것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다이아 건 요걸 붙여볼게요. 이거 저기죠. 네. 멋진 칼라, 블루 칼라로 된 거. 자, 이게 아마 사 번 칼라일 거예요. 자, 어때요? 이렇게 딱 돌리면 이제 핸들 좀 묵직하니까 이제 그 힘 때문에 많이 올라 들어가죠. 그다음에 좀 어떻게 멋져 보입니까? 막 반짝반짝 반짝반짝. 아, 그냥 옆에서 누가 보고, 와, 핸들 뭐 멋진 거 쓰네. 이런 맛에 사실 쓰는 게 또 튜닝이다 보니까. 자, 그래서 이런 칼라를 준비했고, 지금 실은 삼 번 칼라가 좀 빠져 있는데, 삼 번은 뭐냐면, 어, 보면, 어, 다이와의, 다이와 제일 비싼 거 있죠. 그 다음에 시마노 제일 비싼 거. 스텔라하고, 이게 뭐더라? 어, 다이와 거. 이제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이제 그게 보면 거의 은색이에요, 은색. 그래서 은색으로 해서 이제 하나 통째로, 거의 은색, 거의 통째로 은색으로 하던지, 뭐, 여기 약간 좀 포인트를 주던지, 이렇게 해서 삼 번 칼라를 하나 만들 겁니다. 이른바 스텔라 칼라. 그래서 어쨌든 지금 우리가 이제 세 가지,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어, 어, 여기 이제 팔십 밀리미터는 세 가지 칼라를 먼저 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백 밀리미터는 네 가지 칼라를 냈는데, 그것만으로도 어쨌든 좀, 어쨌든 낚시, 어, 릴에, 어, 낚시 릴이 보면 꺼먹거나 뭐 건스모크거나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맞춰서 이제 사용하실 분들은 먼저 사서 사, 사용해도 된다. 그 삼 번 칼라 언제 나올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어, 제 생각대로 이렇게 뭔가 개발이 딱딱 날짜 맞춰 나오는 게 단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일단 아직 그쪽 샘플도 안 줘서, 어, 하여튼 그렇게 해서 삼 번 컬러가 나올 예정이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제품 구성이 어떻게 되냐면, 어, 아까 이제 이렇게 팔십 밀리미터가 세 가지 컬러가 있고, 그 다음에 백 밀리미터가 네 가지 컬러가 있다고 했는데, 이게 또 이제 그 팔십 밀리미터는 사실 이렇게 필요가 없어요. 릴이 워낙 가벼우니까 왼쪽에 스탠드, 스탠드 얘기하려고 말씀드린 건데, 스탠드라고 해서 릴을 이렇게 이제 세워놓을 때 이제 릴 기스나지 말라고 하는 부분도 있고, 이제 밸런, 밸런스, 좌우 밸런스를 맞춘다고 이제 balancer처럼 만드는 경우도 있는데, 우리는 이번에 밸런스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스탠드로만 해서 만들었는데, 여기 보면은 이 제품을 이렇게 열어보면 이제 핸들이 있고 더블 핸들이 있고 뭐가 뭐 많아요, 그죠? 뭐가 많아. 어, 일단 여기 요것도 이제 공통사항은 요거, 요 위에 이제 샤프트 꺼내 보면 맨 위에 여기, 여기 있는 거, 이게 뭐냐면 원래 이게 다이와로 지금 이제 기본적으로 세팅이 돼서 나오지만 시마노로 바꾸실 분 이제 요게 있어야 돼요. 요걸로 해서 어, 요걸 이제 그 여기 핸들하고 여기하고 이제 바꿔주면, 바꿔주면 이제 다이, 어, 다이와가 이제 시마노가 되는 거죠. 이건 아니고 다이와구나. 자, 요게, 요게 다이와죠. 요게 다이와, 이렇게 여기 앞에가 꼭지가 없는데, 스크류가 없는데, 이제 요거를 이제 이렇게 다시 바꿔주면 얘가 이제 시마노용으로 쓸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이 포장 안에, 어, 이제 열어보면, 여기 이제 그 교, 어, 시마노 교환용, 어, 스크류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또 여기 보면 얘는 뭐가 좀 푸짐하게 많이 들었죠. 예. 여기 스탠드가 들었단 말이에요. 스탠드가. 아, 다들 뭐 스탠드를 좀 넣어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래가지고, 알았다. 넣으면 되죠. 해가지고 넣었는데, 물론 이제 비용이 올라가는 거죠. 근데 다들 스탠드가 있는 걸 원해요. 별도로 사면 비싸답니다. 근데 어때요? 저희 회사가 아직 스탠드니 뭐 이런 거 별로 안 만들었는데, 제가 만들면 어떻게 돼요? 저는 뭐, 제가 낚시꾼이다 보니까, 저 가성비 그런 제품들을 좋아하는 낚시꾼이다 보니까, 이거 뭐야? 다 이거 맞는데? 그래서 제가 모든 제품들도 제, 저, 저의 수준에 맞춰서 만든다고 할까? 최대한 싸고 좋게 만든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스탠드, 스탠드 있죠? 스탠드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놓는다는 거죠. 예. 아시는 분 아실 거예요. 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이제 balancer 기능 좀 넣어주면 안 되겠냐. 그게 이제 또 안에다가 그 추를 좀 넣어줘야 된단 말이에요. 웨이트를 주기 위해서. 그러다 보면 가격이 올라가요. 그래서 이제 껴주기에는 막 자꾸 비싼 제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기본형이니까 스탠드까지만 넣었다. 안에 뭐 어느 정도 뭐 공간들이 있어서 뭐 맞는 게 있으면 넣으셔도 되는데, 저희는 일단 준비를 하지 않아요. 이것 때문에. 그 balancer, 그러니까 웨이트가 들어가는 balancer는 이제 실은 좀 별도로 또 좀, 좀 만들어 달라는, 어, 업체들이 있어서 이제 그것도 이제 저희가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제가 한번 조립을 다 완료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끝났죠. 자, 여기 스탠드 들어가고, 여기, 어, 이제 더블 핸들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이제 one 세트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렇게 출시를 했다.
그게 바로 이제 우리 요번에 새로 나온 건데, 근데 다이와만 이걸, 이게 또, 또 다 틀리단 말이에요. 이게 그 안에 그 너트가, 그, 그 저기 나사 선이 다 틀리기 때문에 또 다이와만 넣어주면 시마노 하시는 분 못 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다? 그래서 시마노용을 하나 더 넣어드린다. 그래서 이게 지금 이렇게 두 개나 들어있는 거예요, 제품에. 그래서 어, 이제 헷갈리지 않게 어, 요 뒤에다가, 요 뚜껑에다가 여기다 D자가 써 있는 건 다이와, 여기 보면 써 있어요. S가 써 있는 거는 어, 이제 시마노, 이렇게 보시, 구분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거 두 개 넣어드립니다. 자, 푸짐하죠? 푸짐해요. 예. 어떻게 보면은 제가 다이와 시마노 다 별도로 다 만들기 귀찮아가지고 다 합쳐버린 것도 있긴 있는데, 어쨌든 알아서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가격은 저는 시중 가격의 반값 정도 수준으로 낸 거예요. 예, 그래, 이렇게 막 푸짐하게 해도. 어, 그리고 이게 육만 오천 원, 이게 팔만 원, 팔만 오천 원, 이게 팔만 오천 원인가? 아무튼, 그, 이것과, 그러니까, 팔십 밀리미터 아크릴 요 노브가 한 육만 오천 원? 제가 지금 가격을 좀 말씀드리는데, 이게 지금 요새 환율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또 앞으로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건 참고만 하세요. 그래서 요거에서 스탠드 들어가고 실은 한 만 오천 원 정도가 올라간 셈인데, 어, 스탠드가 무려 두 개나 들어갔다. 그죠? 그럼 얼마야, 여기? 스탠드 하나당 칠천오백 원밖에 안 되는 거죠. <laughs> 자, 아무튼 여러 가지로 좀 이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바꾸는 방법은 영상 좀 기니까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요 영상, 요 소개, 어, 제품 소개가 다 끝난 다음에, 어, 맨 이제 뒷부분에 이걸 따로 넣도록 할게요. 그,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지금 보면은 그, 여기 이제 사실 노브가 이쁘냐 안 이쁘냐에 대한 그, 그런 사람들의 그 기호가 다 틀리다 보니까, 하여튼 그래도 요번엔 좀 예쁘게 냈어요. 지금 우리가 베이트릴용 더블 핸들 냈는데, 몽땅 다 아크릴로 좀 만들어 버렸더니 반짝반짝거리는 부분이 좀 없어졌죠. 그래서 저는 어, 되게 가볍게 만들어서 좋다라고 생각했는데 사람들이 안 이쁘다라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요번에, 요번에는 여기 아크릴 버전도 아크릴 버전에 쓸데없이 실은 그냥 이렇게 하면 열리는데 이쁘라고 안에다가 또 나사 모양을 또 넣어줬습니다. 나사 모양을 넣어줬어요. 뭐 약간은 무게가 올라갈 수 있지만 그래도 어쨌든 제 나름대로는 그 디자인까지 좀 고려를 해서, 어, 개발하게 됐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개발할 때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 이거, 이거를 잘 돌아가게 할 것이냐 말 것이냐, 요 노브, 요 노브를, 어, 일본 제품들을 보니까 거의 안 돌아가요. 오히려 막 브레이크를 걸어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돌면 기본 한 여섯, 일곱 바퀴 돌아가야 되는데 더 안 돌아가게 한 느낌? 그래서, 그래서 우리 그, 그 시장 조사를 해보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이게 잘 돌아가나 안 돌아가나 보면서 음, 베어링 좋은 거 들어갔네, 뭐 이런 거를 즐기시는 분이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이게 밤 낚시할 때 이게 지금 어, 이천 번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천 번은 이제 볼락 이런 것들 쓰죠. 그냥 또는 좀, 좀 가볍게 쓰시는 분들이 이제 야간 풀치 낚시 이럴 텐데, 이제 그 조용한 밤에 요, 요, 이 소리가 나면 신경 쓰이는 거죠. 계속 이게, 이게 돌리다 보면 덩달아서 같이 노브가 계속 돈단 말이에요. 뺑 하고. 그러면은, 아, 이거 보세요. 그죠? 잘 녹음이 아마 될 것 같은데, 이런 소리가 <laughs> 계속 혼자 나고 있는 거죠. 그럼 어때요? 좀 거슬려 하는 분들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아예 어, 잘 안 돌아가는 걸로 했어요. 그러니까 아예 안 돌아가게 할 수는 없고, 다만 그러니까 일본 베어링을 쓸 거냐 중국 베어링을 쓸 거냐 이제 그 차이인데, 일본 베어링을 쓰면 또 뭐 만 원, 이만 원 올라갈 것이고, 그래서 그냥 중국 베어링 쓰면 되겠다. 잘 돌아갈 필요가 없다고들 얘기를 하네 해서 어, 잘 안 돌아가게 했다. 이게 뭐 낚시를 하는데 조과나 어떤 뭐 그날의 어떤 뭔가에 영향을 줄 일은 없거든요. 이 회전 속도라든가 이런 게. 이제 소리를 최대한 좀 줄이기 위해서 좀 덜 돌아가게 해놨다. 몇 번 돌다가 이제 그치게 딱 정지하게 해놨다. 어, 잘 안 돈다. 이렇게 이쪽으로 우리가 결국 결정을 해서 만들었고요. 왜 이렇게 만들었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수십만 원짜리 일본 제품들도 그렇게 돼 있더라. 그게 나름대로 제품 개발할 때 여러 가지 자문을 얻어서 했을 것 같아요. 아, 그 다음에 저희 이제 요 제품들 보면은 이게 쓰다가 보면, 음, 의외로 막, 그, 쓰다 보면 그냥 어느 날 이게 확 날아갑니다. 안에 뭐 스크류가 좀 느슨하게 조여 있었을 수도 있고, 막 오래 쓰다 보니까 어쨌든 그런 알 수 없는 일이 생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특히 이제 배에다가 올려놓고 막 이동 중에 더더더더더 배가 통통통통통 가다 보면, 어, 아시죠? 그러다 보면 이게 따다다다다다 이렇게 막 풀리거든요. 그런 현상에 의해서 어쨌든 요 내부, 노, 이렇게 부품들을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잃어버릴 수가 있어요. 설마 이, 이것까지 동동동동 하다가 이게 톡 날아가는 일은 없기를 바랍니다. 저는 근데 예전에 베이트릴이 그렇게 해서 잃어버린 적이 있긴 해요. <laughs> 하여튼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부품들을 모두 다 파니까, 어, 이거 혹시라도 뭐가 망가지거나 잃어버리거나 하시면 더 이쪽으로 다 연락을 주세요. 그게 또 이제 우리 국내 브랜드를 사는 장점이 되겠, 되겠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여기 아크릴 그 노브로 만든 제품들 같은 게 계속 이제 들어오는 이제 문의사항이기도 한데, 어, 물이 들어갔다.
물이 들어갔다. 그래서 이제 어 이게 물이 안 들어가나? 어? 이런 거, 그죠? 뭐 이제 어떤 형태로든 뭐 비를 맞던 배에다 꽂아놨는데 뭐 파도가 쳐서 맞았던 물이 들어갈 수가 있는데 뭐 빠뜨렸던. 근데 이제 여기 이제 아크릴은 보이니까 이 투명하다 보니까 안에 물이 있는 게 보이거든요. 근데 이게 방수가 되는 제품이 아니에요. 모든 핸들이 아무리 비싼 뭐, 일, 뭐 미국 거라고 하더라도, 미국, 일본 거라고 하더라도 이거는 방수가 안 돼요. 방수를 되게 하는 기술은 엄청난 겁니다. 이게 지금. 그래서 다 물이 들어가는데 우리가 못 보고 있는 거죠. 근데 이거는 투명하니까 이제 보이는 거죠. 아마 얘는 여기 지금 이제 얘는 이제 메탈이니까 불투명한데 <laughs> 물 들어가다 안 보이니까 모르고 있던 건데 아크릴을 사용하다 보니까 보이더라. 어, 단점이라기보다는 장점이죠. 유지가, 유지 보수하기가 좋았으니까, 어, 이거 소물 들어갔다. 이거, 이거 씻어서 말려야 되겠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입니다, 실은. 그래서 어쨌든, 어, 여기 안에는 우리가 모르게 이제 소금물 같은 것들이 들어갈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어, 문제는 베어링이 녹이 납니다. 베어링. 베어링은 그 방, 어, 완벽하게 녹이 안 나는 것도 거의 없고, 이제 우리가 세라믹 그 베어링을 쓰는데 그거 되게 시끄러워요. 어쨌든, 어, 이런 쇠로 돼 있는 거, 그러니까 스테인레스로 됐다고 하더라도 녹이 나기 때문에 녹을 완전히 방지할 수는 없고, 어쨌든 잘 관리하시면 됩니다. 잘 관리해서, 어, 쓰시면 된다. 어쨌든 만약에 이제 노브 같은 경우는 이제 만약에 해수가 들어갔다. 그럼 어쨌든 이거를 이제 수돗물로 잘 닦으셔서 말리셔서 잘 쓰셔야 되고, 어, 뭐 다시 아시겠지만은 어쨌든 바닷물에 장사 없습니다. 릴도 다 흐르는 물에 이렇게, 이렇게 다 씻어야 되죠. 수돗물 틀어놓고 두두두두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씻어줘야 된단 말이에요. 다. 자, 그래서 민물로 씻어주면 민물에는 녹 안 납니다. 여기 다 어느 정도는 그 녹방지 그 기능이 어느 정도는 있는, 그래도 조금 스테인레스를 다 썼기 때문에. 자, 그리고 아, 요거 안 보여드렸구나. 자, 지금 이제 다이와의 릴에다가 설치한 거 이제 보여드렸고요. 다이와 릴에다 이렇게 그냥 끼워서 쓰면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시마노 건데, 여기 이제 뭐 비싼 건 아니에요. 나스키인데. 자, 자, 그냥 떼고 그냥 넣어서 붙여서 쓰시면 돼요. 예. 자, 이렇게 자, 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맞으면 쓰고 안 맞으면 어쩔 수 없고. 예. 호환표 보시고 어, 맞는 걸 잘 고르시고, 혹시라도 우리 호환표에는 나와 있, 된다고 되어 있는데 만약에 안 된다 그런 게 있으면 알려주세요. 저희가 <laughs> 지워야 되니까. 자, 그렇게 해서 아, 제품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하여튼 굉장히 가볍고 어떻게 보면 고급 핸들이에요. 잘 쓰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어, 요거 조립하는 영상을 이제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제품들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그 SDAC 어, 핸들을 다이와에서, 다이와에서 시마노로, 시마노에서 다이와로 이렇게 핸들을 바꾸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그 구매하신 제품을 보시, 보면, 어, 요 안에, 요 안에 이렇게, 이렇게 제품 다 꺼내고, 요거까지 이제 빼내면, 그 안에, 그 아래쪽에, 요, 요, 요 아래쪽에 뭐가 있냐면, 요, 요게 있어요. 이게 툴이. 그, 이 툴이 그 안에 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툴을 잘 보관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퍼백에 이렇게 이제 툴이 들어있는데, 뭐가 있는지 볼게요. 어, 자, 기다란 저 육각 렌치, 육각 렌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니 스패너. 자, 미니 스패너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 두 개만, 두 개가 있어야지만, 어, 이걸 이제 샤프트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여기 그 고무링이 있는데, 이 고무링은, 어, 좀 이따 이제 뭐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는 요 안에 들어있을 수도 있고, 또는 이제 그 박스를 이제 해서 툴툴툴 이렇게 빼다 톨톨톨 털면 <laughs> 톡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 조립할 때 이거를 그냥 쑥 넣어놨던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앞으로 다 이렇게 빼 넣으라고 했는데, 있으니까 아무튼 잘 찾아서 이렇게, 에, 찾아서 준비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최초에 살 때 이게 다이와 모드로 되어 있다 그랬죠. 다이와 모드. 평평한 거, 다이와 모드고, 어, 어, 그리고 이제 시마노용 샤프트. 요게 이제 요 부분에 있죠. 요 부분에, 요 부분에 시마노용 샤프트 있는 걸 꺼내서, 어, 보시면 돼요. 이제 뾰족한 쪽. 요게 이제 시마노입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그, 요거를 이제 바꿔보겠습니다. 자, 먼저 육각 렌치를 요 길게, 길게 넣으세요. 여기 보면은 여기 삼각형으로 된 그, 어, 너트가 보일 거예요. 예. 그죠? 볼트라고 해야 되겠구나. 자, 요거를, 어, 자, 왼쪽, 왼쪽 방향으로 돌리세요. 왼쪽 방향으로. 그럼 이제 풀어집니다. 자, 풀어져요. 자, 이렇게 뚜껑이 풀어져요. 그리고 보면 요 안에 여기 고무링이 하나 들어있죠. 요 고무링이 요겁니다. 이거를 여러 번 바꿨다 뺐다 하다 보면은, 그리고 꽉 잠그다 보면 이게 이제 한마디로 망가져요. 망가지고 끊어지고, 그럼 그때 이제 이걸 써라 라고 이제, 어, 스페어로 하나나 두 개가 들어있는 건데, 어, 근데 이거가 없어도, 어, 문제는 없어요. 문제는 없습니다. 어, 어떤 기능이 있긴 있는데 굳이 없어도 상관은 없다. 꽉 잠그면 된다. 만약에 망가지면 뭐 굳이 이거 없어도 되니까 한번 또 써보세요. 자, 그 다음, 자, 요거를 이제 풀어야죠. 샤프트를.
근데 이게, 어, 꽉 잠가져 있기 때문에 절대 손으로는 안 풀립니다. 저 위에도 그렇고 툴이 있어야 돼요. 자, 이번에 스패너를 이용해서, 자, 이게, 음, 이렇게. 얘는 또 시계 방향으로 풀어요, 풀려요. 오른쪽. 이렇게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제, 제가 봤을 때, 오른쪽. 자, 이렇게 어느 정도 딱 풀어주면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풀립니다. 자, 이렇게 빠졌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요 후드도 벗겨내고. 그럼 이제 다 빠졌어요. 그죠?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면, 자, 얘는 모양이 틀리죠? 얘는 이제 시마노. 톡 튀어나온 거 시마노. 여기 앞에 꼭지 없는 거는 다이와. 자, 이제 다이와 놔두고요. 자, 시마노 이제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 자, 자, 여기는 뭐, 이렇게 해서 돌려서 넣으면 돼요. 네. 자, 이거 그냥 쉽습니다. 이쪽이 쉽고. 자, 그 다음 요거를 이제 넣어 볼게요. 자, 순서가 있어요. 얘를 먼저 넣어야 됩니다. 요 샤프트를 먼저 그냥 손으로 이렇게 돌려서 끼워 넣고요. 그 다음, 이제 저, 이제 미니 스패너를 가지고 돌리는데 주의할 점, 꽉 해야 돼요. 꽉. 꽉 조여야 됩니다. 이게 오른쪽 핸들은 모르겠는데 왼쪽 핸들을 쓸 때는 풀릴 수가 있어요. 어, 어설프게 해놓으면. 자, 이렇게 하고 또 위에 뚜껑도 닫아줘야죠. 뚜껑. 뚜껑을 닫아서 또, 자, 자, 육각렌치로 이렇게 또 조여줍니다. 오른쪽으로 조여줘요. 이것도 어떻게 해요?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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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왜? 낚시하다 이거 풀리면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그죠? <laughs> 릴이, 릴이, 이게 스풀이 막 돌아가야 되는데 얘만 빙글빙글 돌면서 쏙 빠질 테니까. 자, 그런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 항상 꽉 잠그시라는 거. 자, 끝났어요. 자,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마노용 릴에다가 놓고, 자, 꾹꾹꾹. 자, 끝났습니다. 사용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또 시마노용, 어, 시마노 릴용 스탠드가 있었죠. 자, 스탠드 또 이제, 어, 자, 이렇게 또 멋지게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시중에 살려면 보통 한 이, 삼만 원씩, 삼만 원까지는 아니더라도 보통 한 이만 원? 이게 훅걸이까지 있는 건 한 만 오천 원, 이만 원 줘야 될 거예요. 자, 이거 하나 무상으로 드리고 있죠. 자, 두 개를 무상으로 드리고 있죠. 자, 자, 이제 깔 맞춰졌어요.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잘 사용하시고요.
아, 잠깐. 금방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이거를 좀 덜, 이렇게 덜 뺐거든요. 덜 돌려줬어요. 덜 돌려줬더니 얘가 여기랑 붙어요. 붙어가지고 잘 안 돌아가는 느낌이 들렸어요. 이게 보니까, 아, 내가 이거를 너무 꽉 안, 좀 올려줬어야 되는데, 보통 여기 보면 이게 유격이 있잖아요. 그죠? 유격이 있잖아요. 그래서 잘 이렇게 살짝 들어주니까, 음, 잘 돌아갑니다. 자, 그래서 알아서들 이렇게 잘 조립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하, 그러면 자, 이상으로 조립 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